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그 뭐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랬을 것이고 저도 어제 선거 방송을 보면서 거의 잠을 못 잤습니다. 뭐 어쨌거나 우파가 참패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개표 방송을 보면서 이 사실관계 하나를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뭐 참패는 한 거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사실관계 하나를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게 뭐냐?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진정한 우파. 저는 뭐 보수라는 용어보다는 우파라는 용어를 주로 쓰겠습니다. 왜 우리가 보수라고 해가지고 뭐 저쪽은 진보라는 용어를 쓰게 만듭니까? 저쪽은 좌파, 우리는 우파예요. 진정한 우파가 전체 유권자 중에서 삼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하는 사실을 제가 어제 투표 결과를 보면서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 삼십육 점 오 퍼센트의 근거는 뭐냐? 그게 비례정당의 투표한 정당 지지율을 합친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투표에서 지역구 출마자 한 표, 비례정당 한 표 아닙니까? 비례정당에 찍은 투표율, 그걸 제가 합친 거예요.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근거 뭐냐? 미래한국당 지지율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시민당 지지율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미래한국당 지지율이 정당, 비례정당 투표에서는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래한국당이 열아홉 석을 차지하고 더불어시민당이 열일곱 석을 차지하게 된 겁니다. 자, 미래한국당 지지율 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에다가 여기에 기독자유통일당의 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전광훈 목사, 김문수 지사가 주도했던 기독자유통일당의 일 점 팔 퍼센트, 다음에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가 주도한 우리공화당의 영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친박신당, 홍문종 의원이 주도한 친박신당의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새벽당, 박결이라는 젊은 우파 청년이 만든 이 새벽당 지지, 지지율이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새누리당, 정준길 변호사가 상임 대표로 있는 새누리당 영 점 이 퍼센트예요. 이걸 다 합치면은 이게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진정한 우파, 전체 유권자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렵 이천십육 년 시월 십일일 무렵에 그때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이 얼마였습니까? 사 퍼센트 오 퍼센트입니다. 이제 이게 삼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 사실 하나를 제가 어제 그 개표를 보면서 그 하나는 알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자, 어제 일 우리 잊어버립시다. 뭐 누가 잘했는지 뭐 어떨 따지지 마 잊어버리고 생업에 충실해야 할 때입니다. 그럼 제 생업은 뭐냐? 저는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진실투쟁입니다. 그게 제 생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총선 하루 전날, 전날, 그러니까 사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에 있었던 재재판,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있었던 재재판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좀 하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뭐 기자들도 무리가 많이 왔었는데 과연 조국 그리고 김세훈 판사가 증인으로 나올까 상당히 의무 와하게 생각했습니다. 과연 나올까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다섯 시에 재판이 열리는데 아니 다섯 시 오십 분까지는 거의 뭐 법정문도 안 열리고 그래서 밖에서 기다리고 그리고 또 일부 기자들 어제 한 다섯 군데 언론사가 왔습니다. 그 조국 민정수석 그 얼굴 촬영하려고 밖에 출입구 앞에 대기하고 있는데 결국 들어온 걸 못 본 거예요. 그러니까 증인일 경우에는 자기 신변 보호를 위해서 재판부에 요청을 하면은 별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네 시 오십 분에 이제 방청객 입장을 오케이 하기에 아이고 재판은 열리는구나 하고 이제 들어갔어요. 물론 한 스무 명 정도 이제 방청, 그 방청 인원이 이제 다 참석하셔가지고 이제 재판이 딱 시작이 됐는데 재판 시작 전에 재판장이 바로 얘기를 합니다. 이 증인 신문 순서를 바꾸겠다고. 본래 검찰이 주장해 해가지고 채택된 증인이고 신문 순서는 조국을 제일 먼저 하고, 왜? 조국이가 고소인이니까 고소인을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김세훈 판사를 하고 그 다음에 최강욱 변호사를 하고 그 다음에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을 하는 걸로. 그래서 사월 십사일 날은 조국 민정수석과 김세훈 판사만 불러서 하고 최강욱과 김의겸은 오월 십이일 날 이제 부르기로 이제 그렇게 된 겁니다. 아, 그렇게 증인 신문 순서도 있습니다. 증인. 그런데 재판장이 신문 순서를 바꿔가지고 김세훈 판사부터 먼저 하겠다는 거예요. 아, 그때 뭐 조국 민정수석은 법정에 안 들어와 있고 하니까 저도 야 그러면 조국 수석은 안 나오나? 그럼 김세훈 판사만 나왔을까? 뭐 좀 의아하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오케이 되니까 김세훈 판사가 이제 등장했습니다. 정언대 이제 앉았습니다. 뭐 가면은 현직 부장 판사지만은, 김세훈 판사가 현직 부장 판사지만은 정언대 서게 되면은 일단 이름하고 생년월일하고 자기 주소지를 밝히고 그리고 선서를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하고 난 뒤 이제 신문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우리 변호사가, 물론 국선 변호사입니다. 우리 변호사가 재판 진행과 관련해 가지고 재판장께 이렇게 이야기를 먼저 했습니다. 아, 이 사건은 피고인이 누구보다 많이 알고 있다. 그래서 증인신문을 피고인이 좀 직접 하게 해달라. 아니, 증인신문 피고인이 할 수 있습니다. 감옥 갈 사람은 예를 들어 문제가 돼서 감옥 갈 사람은 제가 가지 변호인이 가는 거 아닙니다. 변호인은 저를 법률적으로 조력만 해줄 따름이지 제가 직접 신문하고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유, 근데 재판장이 안 된다. 국선 변호인 당신이 신문하라는 거예요. 사실 좀 당황했습니다. 당황을 했지만은 저도 그 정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재판부가 구성이 되고 난 뒤에 제가 이 재판부의 성향을 알아야 됩니다. 이분들이 과연 어떤 성향의 판사들이냐. 그래서 이 제 재판부가 했던 다른 재판, 다른 사건의 재판에 제가 직접 몇 군데 들어갔습니다. 들어가, 아하, 이분이 어떤 식으로 재판을 하는가 하는 걸 관찰 다 했습니다. 보니까 아주 자기 주관이 강하시더라고요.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미 재판장이 어떤 주관을 딱 가지고 이 사건을 풀어가는 거예요. 아하, 잘못하다가는 부딪힌다. 안 그래도 제가 한 서너 번 그 재판 준비, 준비 절차 과정에서 이 재판장하고 부딪힌 적이 있습니다. 제가 주장하니까 피고인 말 못하게 뭐 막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분명히 지금 제가 피고인이 직접 신문하는 걸로 다 준비를 했지만은 재판장이 안 된다. 변호인이 하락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좀 했습니다. 증인신문, 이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증인신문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증인이 이 변호인 증인, 제 피고인을 위한 증인 같으면 우리가 아주 기분 좋지만은 지금 저를 고소한 사람이에요. 고소한 쪽 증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분명히 우리 신문에 대해 시인할 리가 없습니다. 분명히 기억 안 난다, 모른다, 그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증인신문지를 다 만들었죠. 이 사건 제가 잘, 제가 제일 잘 아니까. 증인신문지, 이게 전부 다 삼십일 항까지 돼가지고 열두 장입니다. 쭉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이것만 만들어서 될 일이 아니고 이거 예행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대답을 안 했을 경우에 어떻게 순발력 있게 대처하느냐, 예행연습. 그래서 일단 제 국선 변호사가 먼저 조국, 소위 증인 자격으로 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신문을 제일 먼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 국선 변호사는 그냥, 아, 기억 안 납니다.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그때 제가 어떻게 순발력 있게 대처하는가 그 연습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는 국선 변호사가 이제 제, 제가 되고, 제가 이제 조국이가 되어가지고 국선 변호사가 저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조국 증인의 어떤 성향, 그러니까 청문회 할 때 보니까 불리한 부분은 기억 안 난다고, 자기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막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저런 점을 노려야 된다. 저렇게 딱 말하고 싶어하는 걸 자꾸 해야 실수가 나온다. 그런 식으로 또 제가 또 소위 말해 증인신문에 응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변호사가 또 질문하고, 그러면서 나름대로 경우의 수, 예 했을 경우, 아니요 했을 경우 해가지고 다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아이, 그럼 변호사님 하십시오. 재판장이 제 신문 못하게 하니까. 이제 그래서 먼저 이제 김세훈 판사가 앉았는데, 이분은 이제 검찰 측 증인입니다. 그럼 검찰이 먼저 신문합니다. 검찰 증인은 검찰이 주 신문을 하고 변호인이 반대 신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검찰이 이제 신문하는데 신문상 에이포 용지 한 장입니다. 문항 다섯 개밖에 없어요. 보니 조국 민정수석하고 이천십팔 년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청와대 앞 한식집에서 만나가 식사한 적 있느냐 없느냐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 없다. 그럼 우종창이 허위 방송했다. 아, 저는 만났다는 조국과 김세윤 판사와 그리고 제삼의 인물, 이 제삼의 인물이 최강욱 변호사입니다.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지낸, 뭐 요번에 보니까 뭐, 뭐 열린 우리 당으로 해가지고 뭐 전국구 뭐, 뭐 됐던데, 이 최강욱 변호사가 조국 민정수석하고도 잘 알고 김세윤 판사하고도 잘 아니까 조국이란 민정수석과 재판장을 연결, 그냥 두 사람만 만났다 하면 이상한 거 아닙니까? 이 두 사람 만남을 주선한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이 최강욱 변호사입니다. 아, 그래서 이 최강욱 변호사와의 관계, 김세윤 판사한테도 최강욱 변호사하고 어떤 관계냐, 어느 정도 친밀하냐, 이걸 그래 멀리서부터 건물을 쳐놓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서 이월, 그때가 언제냐, 새해가 시작되고 구정을 앞둔 무렵이에요. 이천십팔 년 구정이 이월 십오, 십육, 십칠, 십팔이에요. 그 구정을 앞둔 무렵이에요. 그러면 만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도 만났다고는 제가 단정을 못하고 만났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저도 제가 직접 현장을 못 봤으니까 그렇게 이제 방송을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김세훈 판사는 그냥 어, 조국 모른다, 만난 적 없다, 다 이럴 거 아닙니까? 아, 그거 끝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측 변호사가 이제 질문에, 신문에 들어갔습니다. 아니, 신문을 떡 하는데 재판장이 소위 증인신문을 제지하는 거예요. 자, 이제 증인신문을 쭉쭉 하고 있습니다. 쭉쭉 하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 재판과 관련하여 하는 신문상이 나옵니다. 이게 구항부터 구항, 구항부터 이십삼 항까지 열네 개 질문. 이 질문 다 빼라는 거예요. 아니, 조국 민정수석하고 김세훈 재판장이 이천십팔 년 일월, 일월에서 일월 갑자기 만났다 하면 이상한 거 아닙니까? 대통령 재판 때문에 만난 거예요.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갑자기 뭐 문고리 티저 나오고 세월호, 어? 세월호, 청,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에서 세월호 그 조작했다는 거, 그 임종석 비서실장이 갑자기 춘추관에 나서 기자회견하고 긴급 브리핑하고, 그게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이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시월 십삼일 날 김세훈 판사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한 겁니다. 아니, 이 두 사건 당연히 연관성이 있다고, 있다는 게 합리적 의심이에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소위 일월, 이월, 그때는 선고를 앞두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징역 이십사 년 때려야 되니까 선고를 앞두고 뭔가 만났다, 만났을 가능성이 있다. 그 제보를 제가 받은 거니까 그게 방송 내용이니까. 아, 그런데 이 부분 질문 다 빼라는 겁니다. 뭐 싹 다 빠져버렸습니다. 이 질문 다. 그러니까 질문 중에서 제가 준비한 질문 중에서 반이 그냥 다 빠져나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김세훈 이 증인에 대한 이제 질문이 다 끝나고 난뒤 제가 손들었죠. 아, 피고인 저도 좀 묻겠습니다. 저도. 그러니까 제가 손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저는 이 이천십팔 년 삼월 일일자 유튜브로 방송을 할 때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오십구 편입니다. 그걸 방송을 하고 하기 전에는 조국 민정수석에게 제가 질문지를 보냈고 사실 여부 확인하려고 방송하기 전에는, 그리고 방송하고 사 일 후 이천십팔 년 삼월 오일 날 제가 서울중앙지방법원 공보판사 그 실로 팩스를 보냈습니다. 자, 이런 제보를 받았는데 사실이냐? 그걸 내가 제보를 받아, 받아서 그걸 보냈는데 사실 확인을 해달라고 보냈는데 그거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 그 취재 협조는 뭐 본 적은 없고 그, 그런 말은 들은 것 같아.
아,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게 증인하고 증인의 명예와 관련된 내용인데, 그렇다면은 바로 공보판사를 통하든 아니면 직접 피고인한테 전화해가지고 그거 내려라. 그 유튜브 정정해라. 그렇게, 아니, 항의를 하든 욕을 해야 되는데 그거 했습니까? 그러니까 안 했대요. 왜 안 했습니까? 뭐 대응할 필요를 못 느꼈대요. 뭐 그러다가 제가 <laughs> 이제 조국 민정수석이 저를 고소하니까 거의 뭐 오늘 정, 증인으로 놓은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이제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조국 민정수석이 이제 증언대에 앉았습니다. 그러니까 조국 민정수석도 마찬가지예요. 검찰 질문 여섯 개, 딱 한 장짜리예요. 검찰은 신문상 한 장짜리 딱 하고, 우리 신문상 열, 열세 페이지예요. 그래서 쫙쫙 물어가는데 칠 번, 칠 번 질문부터입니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이제 쫙 하고 칠 번 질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된 날은 이천십칠 년 삼월, 삼월 삼십일일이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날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 사건에 관심을 표명, 표명한 적이 있습니까? 이게 질문이에요. 아니, 직전 대통령이 지금 구속돼가 감옥 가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관심 표명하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이 질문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질문. 아, 그러니까 칠 번부터 십오 번까지, 십삼 번까지 다 빼라. 그러니까 질문 못하는 거죠. 재판장 하지 마라 하면. 그리고 이제 질문을 쭉 또 나갑니다. 질문 쭉 하다가, 아, 이 질문을 질문했습니다. 제가 증인은, 그리고 조국 증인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출범한 날입니다. 오월 구일 날 선거를 하고 출범한 날, 민정수석 수락 문제와 관련해서 가지고 최강욱 변호사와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적이 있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이게. 그럼 왜 이 질문을 하느냐? 최강욱 변호사가 언론 인터뷰에서 자랑하고 있거든요. 아, 그때 내가 문자 메시지 보내니까 어, 조국 수석이 아, 마음이 무겁다 하면서 민정수석 수락했다. 자랑 그런 내용이에요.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질문지 또 관련된 내용들 다 빼라는 거예요. 이거 질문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결국은 준비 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갔다가 반 이상을 못한 겁니다. 질문을.
그래서 이제 검사 질문이 끝나고 조국에 대해서 끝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변호사가 딱 질문하면서 그걸 이제 물어봅니다. 아니, 그 피고인은, 우종창은 방송하기 전에 그 청와대 대변인 김의겸한테 취재 협조문에가 질문지 혹시 그런 만난 적이 있느냐 하는 질문지를 보냈는데, 아니 그거 아느냐? 허이, 그랬더만은 전혀 보고 받은 바 없다 하고 조국 수석이 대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제 김의겸 대변인의 어, 경찰 진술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위증, 위증을 잡기 위해가 일단 그 질문만 던져놓고 이렇게 대답한 것만 딱 남겨놓고 김의겸 대변인이 또 어떻게 하는지 봐가지고 아주 의견서로 이거는 위증이다 밝히면 되니까 그것만 탁 던지고 빠졌죠. 아, 근데 검사가 변호인 반대신문 끝나고 나니까 검사가 이제 그걸 묻는 거예요. 어, 증인, 그 김의겸 대변인은 경찰 조사에서 그 민정수석한테 그 보고를 했다더라. 우종창 기자가 소위 자기 김의겸의 이메일로 이 취재협조문 보내가 그 받아가 그래 자기가 조국 민정수석에게 보고를 했다 하는 내용 다 나온다. 김의겸 대변인은 보고를 했다는데 당신은 보고를 전혀 한 적이 없다 하면은 좀 이상하지 않느냐. 그래서 혹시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위증을 못하게 팍 선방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조국 바로 어 그때 아랫사람으로부터 무슨 보고를 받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납니다 하고 이제 진술을 싹 번복하는 거예요. 그거 딱 끝나고 난 뒤 제가 손을 딱 들었습니다. 제가 손 들, 손을 들고 바로 이제 검찰 주신문, 검사가 물었던 내용 중에 이게 있거든요. 그리고 증인이 조국 수석이 우종창을 고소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때 조국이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아, 명백한 허위 보도고, 그리고 그 유튜브 방송이 일부 언론에 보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민정수석뿐만 아니고 민정수석실 직원들의 명예도 훼손이 됐다. 그래서 고소하게 됐다 하고 대답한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딱 물은 거예요. 자, 증인은 아까 검사 신문에 그렇게 아니 이 피고인이 했던 방송 내용이 일부 언론에 보도가 되었다라고 진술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어느 언론이 보도되었느냐? 어느 언론에? 왜냐하면 제가 했던 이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이 방송은 어느 언론에도 내용 하나 갖고 보도한 적이 없습니다. 전부 다 이거 대통령 묻어버린 거짓의 산 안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걸 탁 물어보니까 조국 수석이 바로 말을 바꿉니다. 아, 보, 보도를 보고 알았던 게 아니고 그런 보고를 받았다는 거예요. 보도를 보고 안 게 아니고 그런 보고를 받았다.
그러니까 처음에 뭐 자신, 자신 있게 나갔다가 제가 이제 반대 신문에서 바로 이 부분 물으니까 아이고, 그런 보고를 받았다고 말을 싹 바꿉니다. 그래서 또 제가 물어봤죠. 아, 그럼 왜 일 년 후에 고소를 했느냐? 아니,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면 바로 고소를 하지 일 년 후에 고소를 했냐? 아, 그랬다가 고소를 했다가는 거짓과 진실 이 유튜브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이게 키워질 것 같아서 많은 사람이 볼 것 같아서 안 했다는 거예요. 고소를 그동안. 근데 어쨌거나 이제 고소가 되었으니까 이게 이제 널리 알려져야 되는데 그날 기자들이 한, 한 다섯 명 정도 왔습니다. 제가 다 만나고 다 했는데 언론에 보도된 걸 보니까 몇 군데 언론에 이 기사가 보도가 났습니다. 조국 그리고 김세훈 판사가 정언대 섰다 하는 기사가 났는데 거기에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우종창 기자가 그걸 유튜브로 방송하고 있다는 게 한 줄도 없습니다. 저는 그게 한 줄만 나가면은 국민들한테 이 대통령 사건의 진실이 알려질 건데 막 어쨌거나 언론에서도 <laughs> 이게 뭐 널리 알려지는 거 원치 않는지 막 그런 조금 뭐 섭섭한 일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시에 시작이 돼가 한 여섯 시 반쯤에 이제 증인 두 사람 신문은 이제 끝나고, 그 다음에 오월 십이일 날 다음 달에 최강욱 변호사 그리고 김의겸 대변인 두 사람을 오후 네 시 반에 다시 불러가지고 증인 신문을 하기로 그래 돼 있습니다. 앞으로 이 재판 진행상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의 진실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일 권과 이 권이 출간되었습니다. 제 휴대폰 공일공 오삼공칠 오사칠이 번을 통해서 주문을 하면 배송해 드립니다. 교보문고나 인터넷 서점인 예스이십사, 알라딘, 반디앤루니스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